안녕하세요. 오늘은 줄넘기 기본 스텝을 음악에 맞춰 뛰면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총 6가지 스텝을 이용해서 줄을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악에 맞춰서 하기 전에 먼저 6가지 스텝부터 설명드릴 텐데요. 6가지 스텝은 양발 모아뛰기, 번갈아 뛰기, 번갈아 두 박자 뛰기, 십자 뛰기, 가위바위보 뛰기, 뒤들어 모아뛰기, 이 6가지 스텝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스텝은 가장 기본이 되는 양발 모아뛰기입니다. 말 그대로 양발을 모은 상태로 줄을 넘으면 되는데요. 점프를 너무 높게 하지 마시고 그리고 몸을 어느 정도 편 상태에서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넘기 기본 자세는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겨드랑이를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손은 약간 바지 재봉선보다 약간 앞쪽으로 나온, 앞에서 손목을 이용해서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줄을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발 모아뛰기. 자, 8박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춤. 자, 두 번째 스텝은 번갈아 뛰기입니다. 달리기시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뛰면 되는데요. 발을 너무 높게 들지 않고 들고 있는 발의 엄지발가락이 반대쪽 땅을 딛고 있는 발 복사뼈 옆쪽에 올 정도로만 발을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보여드리면 8박자만 뛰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춤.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번갈아 뛰기였고요. 세 번째 스텝은 번갈아 뛰기에서 변형이 된 번갈아 두 박자 뛰기입니다. 번갈아 두 박자 뛰기는 번갈아 뛰기는 한 번씩 뛰는데 번갈아 두 박자 뛰기는 한 발로 두 번씩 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두 번씩 뛰면 되겠습니다. 번갈아 두 박자 뛰기를 할 때 유의할 점은 한쪽 발로 두 번씩 뛰다 보니까 상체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몸이 이렇게 체중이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상체는 잡아두고 발만 가볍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번갈아 두 박자 뛰기였고요. 네 번째 스텝은 번갈아 두 박자 뛰기에서 변형이 됩니다. 두 번씩 뛰는 거를 왼쪽, 오른쪽, 앞, 뒤, 왼쪽, 오른쪽, 앞, 뒤 이런 식으로 번갈아 두 박자 뛰기를 좌, 우, 앞, 뒤 이렇게 뛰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줄을 가지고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뛰면 되는데요. 십자 뛰기 할 때 많이 나오는 잘못된 동작이 뭐냐면 들고 있는 발을 벌린 채로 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줄에 잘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십자 뛰기 할 때는 들고 있는 발을 뛰는 발, 땅을 딛는 발 옆쪽으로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느낌으로 뛰면 되겠습니다. 이게 십자 뛰기였고요. 다섯 번째는 가위바위보 뛰기입니다. 명칭은 가위바위보인데 실제 뛰는 순서는 보부터 뛰어요. 하나, 보, 둘에 바위, 둘, 셋에 왼발 앞으로 셋, 다시 바위. 이번엔 한번 반복하는데 다섯, 여섯, 이번에는 오른발 앞으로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줄을 가지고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춤. 자, 가위바위보 뛰기 할 때는요, 처음부터 발을 넓게 벌리려고 하지 마시고 좁게 좁게 뛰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발이 벌어지는 동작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팔도 벌어져요. 팔이 벌어지게 되면 줄 끝이 올라와서 높아지기 때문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특히 가위바위보 뛰기 할 때는, 다리가 벌어지는 동작을 할 때는 겨드랑이를 꼭 붙인다는 느낌으로 뛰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실시할 마지막 스텝은 뒤들어 모아뛰기입니다. 뒤들어 모아뛰기. 왼발부터 들 건데요. 들고 모으고 들고 모으고 들고 모으고 들고 모으고 이런 식으로 뛸 거예요. 옆에서 보면 발 뒤꿈치가 엉덩이를 찍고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줄을 한번 넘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6가지 스텝을 이용해서 이제 음악에 맞춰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동작에 32박자씩 뛸 건데요. 중간에 휴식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연결해서 뛸 거라서 아마 생각보다 힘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뛰지 마시고 선생님이 뛴 영상을 보고 어떤 식으로 뛰는지 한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실제로 뛰어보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뛰는 친구들은 줄 가지고 뛸 필요 없이 맨몸으로 투명줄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줄 없이 한번 뛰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기회가 되는 친구들은 야외에서 실제로 줄을 가지고 넘으면 더 좋겠습니다. 자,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중간에 걸리는 건 괜찮아요. 걸리더라도 빨리 다시 뛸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오늘 미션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이팅입니다.